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Zuengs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 깜짝 이벤트 29회 깜짝 이벤트 제29회 깜짝 이벤트 4분 남았습니다. 30분까지 4분 남았습니다. 이벤트 내용은 쿠이 카페를 자주 들락날락 하시는 분들을 위한 왕국 마을에서 제우스 PT에게 거래만 걸어주시면 사나운 멧돼지 일명 3에 5개를 드립니다. 채팅을 쓰는 와중에 3분 남았습니다. 아무도 없나요? 아무도 없나요? 2분 남았습니다. 과연, 과연 깜짝 이벤트 29회는 이렇게 끝날 것인가? 아, 이렇게 끝나나요? 1분 남았습니다.
게시글을 올린 지는 24분, 게시글 올린 지 5분이 지났지만 쿠이 카페는 아무도 들락거리지 않은, 이 이벤트를 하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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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벤트 종료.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뿅.